전원주택이 좋은 건 알지만 대부분 마당이 크지 않죠. 그래서 한 필지 더 샀습니다. 두 필지 위에 넓은 마당과 영구조망 지금 만나러 갑니다. 시골 생활의 가장 큰 걸림돌은 텃세가 있지 않을까 하는 점인데요. 오늘은 경기도 이천 전원주택단지에 땅값도 안 되는 금액으로 나온 전원주택이 있어서 찾아왔습니다. 기존에 펜션으로 운영했던 곳으로 직접 사용하거나 펜션으로 이용하셔도 괜찮을 듯 합니다. 정확한 주소와 권리 분석까지 꼼꼼하게 설명드릴 테니까요. 천천히 따라오시면 됩니다. 마을길 따라 5분 정도 들어오다 보면 저희 전원주택 단지가 있습니다. 저희 주택은 끝쪽에 위치하기 때문에 진입로가 좋은 편은 아니라고 생각되며 도로폭도 교차 통행하기 어려운 구간도 있습니다. 마지막 도로에서 좌회전을 꺾으면 저희 주택이 도로 오른쪽으로 보입니다. 저희 토지는 많은 분들이 선호하는 계획관리지역으로 되어 있고 배출시설 설치 제한지역, 수질보전 특별대책지역, 가축 사육 제한구역, 준보전산지, 그리고 자연보전권역으로 되어 있습니다. 대부분 환경오염에 관한 용도지역으로 되어 있는데 그만큼 사람 살기에는 좋은 환경이지 않을까 생각이 됩니다. 마을은 전원주택부지로 구성되어 있고 최근 건축된 전원주택이 30여 가구 옹기종기 모여있는 마을로 텃세나 마을발전기금 그리고 마을 원주민들의 간섭이나 관심에서 자유로울 수 있는 마을입니다. 대지 경계도 살펴보겠습니다. 주택이 거실창 기준으로는 북쪽으로 살짝 꺾인 동향으로 되어 있고 전원주택 단지라 당연하겠지만 두 필지 모두 도로에 잘 붙어 있습니다. 하지만 매각 물건 현황에 도로 지분에 대한 언급이 없으므로 도로 지분에 관한 부분도 확인해 보셔야 할 듯 합니다. 두 필지 모두 대지로 되어 있으니 농취증은 필요 없습니다. 우선 뒤쪽에 주택이 안고 있는 토지는 150평으로 직사각형에 가까우나 동쪽으로는 둥근 아치형으로 되어 있습니다. 주택 앞쪽 두 번째 필지 역시 150평으로 되어 있고 현재는 넓은 마당으로 사용하고 있으니 큰 개를 키우거나 아이들에게 한없이 넓은 마당을 선물해 줄 수도 있을 것 같습니다. 두 필지를 더하면 총 300평의 대지이며 50평 정도 경작을 한다거나 앞쪽 필지에 별채를 하나 더 지어서 펜션 같은 느낌을 줘도 될 듯합니다. 만약 넓은 마당이 필요 없어서 앞쪽 필지를 감정가 정도의 처분만 한다면 뒷집은 1억도 되지 않는 가격에 토지와 주택을 갖게 될 수도 있습니다.
주택은 단층 구조로 되어 있고 건축 면적은 33.7평으로 건축되었습니다. 구조는 일반 철골 구조에 마감은 치장벽돌을 쌓았으며 지붕은 징크 판넬로 되어 있습니다. 3kW 태양열이 지붕 위에 설치했기 때문에 전기세 절감에도 탁월하겠죠? 펜션으로 최근까지 운영했기 때문에 내부 컨디션은 상당히 깔끔할 거라 생각이 듭니다. 평면도를 통해 내부 구조도 살펴보겠습니다. 방이 총 3개로 되어 있고 드레스룸과 욕실 2개로 되어 있습니다. 거실이 북쪽으로 살짝 꺾인 동향으로 되어 있어서 거실 쪽 채광은 오전에 잠깐 정도 들어온다고 보셔야 될 것 같네요. 난방은 LPG 가스 난방을 하며 상수도가 인입되어 있고 건축은 2021년도에 건축하여 3년 차인 준신축 상태입니다. 제시외 물건으로는 담장과 대문, 그리고 보일러실과 발코니가 있지만 주택의 종물로 크게 신경 쓰실 부분은 아니며 컨테이너 역시 명세표에는 법정 지상권 성립 여부가 불분명하다고 했지만 소유자에게 저렴하게 양수받으시거나 원하시면 가져가시라고 하셔도 될 것 같습니다. 그럼 좀 더 가까이 가서 주택을 꼼꼼하게 살펴보겠습니다. 현장으로 나왔습니다. 주택 뒤편으로는 이렇게 아직 분양되지 않은 필지가 여러 개가 있고요. 저희 주택 반대편으로 보면 현재 입주가 되어 있는 주택이 보이고 있습니다. 마을 전체적으로 전원주택 단지로 되어 있는 모습 보실 수 있고요. 진입로는 충분히 두 대가 교차 통행 가능한 정도 공간으로 되어 있습니다. 주택 뒤편인데요. 여기가 주차장으로 사용하시면 괜찮을 것 같아요. 차량이 왔다 갔다 했던 흔적도 보이고 입구 쪽에는 포장이 되어 있습니다. 대문도 깔끔하고요. 포치 공간과 테두리 징크도 잘 어울립니다. 빨간 우체통에는 별다른 우편물은 보이지 않았고 전체적으로 잔디로 되어 있고요. 관리가 잘 되고 있는 주택처럼 보입니다. 그리고 태양열 컨트롤러도 보이고요. 포치 공간이 앞쪽으로 넓게 빠져나와 있습니다. 아래 필지 대문이 보이네요. 두 필지 중 앞쪽에 있는 필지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파쇄석으로 깔려 있고 절반 정도는 잔디로 되어 있습니다. 두 필지다 보니까 지대 차이가 있어서 저쪽에 계단을 이용해서 왔다 갔다 하시면 될 것 같아요.
저 멀리 외부 테라스도 있는데 대부분 검은색으로 포인트를 줬기 때문에 굉장히 깔끔합니다. 컨테이너도 마찬가지로 검은색이고 저희 주택이 끝집인데 도로 끝에는 풀이 무성하게 살아있네요. 이쪽을 깔끔하게 밀어버리고 옆집하고 주차장으로 같이 사용해도 나쁘지 않을 것 같습니다. 마당이 넓어서 주택이 시원시원해 보이는데 다만 거실창이 마당을 보고 있는 것 같진 않아요. 그러면 주택 뒤쪽으로 가보겠습니다. 뒤쪽 필지로 올라와서 뒤편을 보는데 여기도 마찬가지로 깔끔하게 유지하고 있네요. 창문들도 검은색으로 되어 있고 지붕, 징크 마감에 태양열 설치가 되어 있는 모습 보실 수 있습니다. 한쪽으로는 이렇게 픽스창이 길쭉하게 나와 있고 옆쪽에는 마당인데 지금 옆집하고는 지대차가 있기 때문에 마당을 좀 시크릿하게 사용 가능하실 것 같아요. 코너 쪽에 썬룸 같은 공간도 있고 거실창도 보이네요. 그럼 마을 풍경도 살펴보겠습니다. 옹기종기 전원마을이 모여 있고요. 주변 마을까지 포함해서 원주민보다 이주민이 더 많은 마을이랍니다. 마을과 마을 사이에 작은 야산들이 마을을 나눠주고 있고 높은 산들이 멀리서 감싸주는 마을이라 공기 좋고 풍경도 좋더라고요. 오는 길에 크고 작은 공장들이 있었지만 냄새나 큰 소음은 없었고요. 임장하실 때는 꼼꼼히 확인을 해보시는 것도 좋을 것 같아요. 주변에 비선호 시설이 있는지 살펴봤는데요. 반경 1km 이내에 축사나 큰 묘지터들은 없었는데 남쪽으로 300m 정도의 송전탑이 있었습니다. 사실 300m 떨어져 있으면 사람마다 민감도가 달라지는 것 같더라고요. 집에서 걸어서 약 7분 거리에 버스 정류장이 있는데요. 직선거리는 가깝지만 마을을 돌아서 가야 하다 보니까 거리가 500m씩이나 되더라고요. 저희 마을이 종점인데 버스가 오후 한두 시에 막차예요. 차량 배차도 많지 않으니 참고하시면 될 것 같고요. 차량은 종점인 이천 시내까지 이동합니다. 주변 지역으로는 위쪽으로는 광주시와 양평군이 있고 아래쪽으로는 용인시와 이천시 그리고 여주시가 있습니다. 편의시설은 요즘 많이 커지고 있는 이천시 마장면을 이용하시면 불편함 없이 이용이 가능하나 차량으로 4km 약 10분 정도 소요되니 출근길이나 퇴근길에 편의시설을 이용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이천시의 인구 변화를 보면 최근에는 감소가 되고 있는 걸로 나오네요. 주변 거래 시세도 살펴보겠습니다. 주변에 토목공사가 되어 있는 토지 경우에는 100만원가량에 거래된 걸로 나오며 대입을 해보면 총 300평의 토지는 약 3억 원으로 만약 이번 회차 최저가로 낙찰이 된다면 주택은 1,700만 원에 그냥 가져가시는 게 됩니다. 사건 번호 2023 타경 2942번이고요. 소재지는 경기 이천시 마장면 관리 1118-58번지입니다. 건물과 토지 두 필지 전부 매각 물건에 포함되어 있습니다. 감정가 약 6억 4,700만 원가량에서 현재 2차 유찰로 3억 1,700만 원대로 내려왔습니다. 3차 유찰될 경우 약 2억 2,200만 원으로 내려가며 4차 유찰될 경우 약 1억 5,500만 원대로 진행하게 됩니다. 오늘은 이천시에 위치한 단독주택을 보여드렸는데요. 관심 있으신 분은 임장을 통해 영상에서 놓친 부분이 있는지 좀 더 꼼꼼히 확인하시고 결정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영상은 여기서 마치는 걸로 하고요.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까지 꼭 해주시길 바래요.